지금 이제 내수 침체, 관세 그런 통상 환경에 그 국가산단 입주 기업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네, 네,
그렇죠? 예, 현재 삼십오 개의 입주는 오, 오만 한 사천 개 입주 업체가, 그리고 소상공인 이만 육천 개니까 한 육십이 퍼센트 맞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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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이 절대 다수가 소상공인인데 폐업률은 어디가 제일 많죠?
어, 저기 좀 아, 소상공인이 폐업률이 제일 높습니다.
그렇죠.
네,
예, 가장 다 어렵겠지만 가장 어려운 게 가장 어려운 기업, 폐업률이 높은 기업. 폐업이 얼마나 했냐? 칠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.
네,
어, 폐업이. 천팔백이십오 개인데 천사백 개가 약 천사백 개가 폐업을 했으니까 이건 산단공에서 이런 관리 프로그램이 없다는 거거든요.
음, 네,
취약계층 소상공인에 대한 생존을 외면하는 거죠. 그래서 또 특히 산단공의 그 산업 집적지 그 경쟁, 어, 사업이 있잖아요.
네, 있습니다.
강화 사업이.
네,
거기에서 이제 표를 보면은 적은 기업은 적게 주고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그러죠.
네,
예?
음,
봤을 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쪽은 절반을 준단 말이죠. 왜냐면은 소상공인 사십오 개에 십구 점 일 퍼센트인데 백십일 점 이억인데 십오 점 삼. 반대로 촉진과제 이천만 원 이하잖아요. 지원을 별로.
네,
예, 거기에 참여수가 육십칠 점 오 퍼센트가 가장 소상공인이 많단 말이죠. 근데 금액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또 중소기업의 절반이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규모가 작은 소상공인에게는 생존에 필요한 큰 과제 대신 작은 거 주고요. 땜질식 사업만 배분한다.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.
네, 네.
이게 과연 산단공인 지원 시스템이 좀 구조적으로 차별을 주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저기 의원님, 저희가 차별을 주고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래도 저희가 어, 산업단지 경쟁력 강화 사업은 그래도 소상공인이 접근하기에 가장 좋은 정부 알앤디 과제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감히 그 현장에 좀 더 접근을 잘할 수 있도록.
예, 그러니까 네, 그러니까 이사장님 말씀은 그런데 이게 수치로 보면은 이게 그 이천만 원 이하짜도 이하짜리 지원도 중소기업의 절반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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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물론 중소기업은 어떤 성장의 사다리를 놓아줘야 됩니다.
네, 네,
그렇지만 이렇게 차별해서는 안 된다.
네,
그래서 저는 산단공이 좀 국가산단 소상공인 적용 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해야 된다는 거하고, 그러니까 소상공인 지원 프로그램, 그다음에 소상공인 지원 금액 최소 할당제 도입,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.
네,
그래서 좀 폐업을 억제하고 생태계를 좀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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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적극 검토해 보겠습니다.
그렇게 하시겠어요? 적극 검토하실 거죠?
네, 네, 네,
예, 제가 수시로 의견을 묻겠습니다.
네, 네,
예, 꼭 내가 지금 이사장님 말씀하는 거 믿습니다.
네.
네, 이상입니다.